스바 go go 이러는데. 스바 가보자. 재밌겠다. 알브하임 보스도 같이 잡으면 되겠네. 스바가 가능한, 물어보자. 스바가 가능해요? 알브는 지금 못 잡을 텐데 이러네. 힐러가 없어서. 맞아. 스바는 안 올시 2채 3채 통제합니다 이러는데. <laughs> 스바 안 오면은 통제한다는데요. <laughs> 이다에 올 수 있는 인원이 많이 없어서 못하겠다. 알브에 올 수 있는 인원. 다목님들 오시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이 잡으면. 스바 다 오세요. 없을 시 적대검 이러. <laughs> 아, 스바 가야겠네. <laughs> 요사님이 오라고 해서 <laughs> 서버 1위 분이 하, 가야겠네 이러고 오시는. 너무 잘 맞춰주시는데. 힐러 다목님 오셔야 되는데. 세인트 와야 되는데. 아, 이게 알브에 올 수 있는 인원이 많이 없어서 그렇구나. 해볼까? 요사님 지금 간 보는데 될까? 해 마라. 이거 될까? 스나님 오셨어. 형님 오셨다. 스바 무서워. 스나다몽님 메인 세인트가 있어야 되는데. 세인트 자리 형들 근데 나 저거 맞기 무서워 이러는데. <laughs> 세인트 나 자리가 저렇게 따로 있구나. <laughs> 스바 잡으려고 <laughs> 신섭에서 <laughs> 옹기종기 모여서 <laughs> 너무 귀엽다. 잠깐만요. 들어간다. 가자! 잡아보자. 죽었어 누가. 요사님 어디가?
분노한 병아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요사님 없는데 요사님 찾습니다. 요사님 어디 가셨죠? 아, 여기 있네요. 스바는 힘들 것 같아요 이러는데. <laughs> 요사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? 안 오신 줄 알았잖아요. <laughs> 아, 졸라 웃긴다. 요사님 졸라 웃기는데요. 이거 거의 뭐 로키 잡는 수준으로 뺑뺑이 돌면서 잡는데? 뭉치지 말고 퍼져요 이러는데. 아, 저 보고 그지 스바 잡을 때처럼 컨을 해야 돼. 저런 거 피하고. 저 죽는다 죽는다. 조심조심. 와, 저 한 방 대박이다 저거. 광폭. 야, 저 무덤 봐봐. <laughs> 아, 스반 아직 안 되겠. 4강폭 되면 묘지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거 저 너무 웃기네 진짜. 일단 버텨본다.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. 다 오면 잡아요. 걱정 말고 딜 이러는데. 그래? 영 죽을 맛이네요 이러네. 신서? 신서 재밌어. 저 조심해! 저 맞으면 뒤지는 거야. <laughs> 저 사람들 다 죽었어. <laughs> 짱판 피해야지. 무빙해야지 무빙.
아! <laughs> 새벽반 알부 인원이냐고? 많지 않아? 이 정도면 많이 온 거 아니야? 인원 적다고 얘기하는 건가? 이 정도면 적은 거예요? 물어봐야지. 오더 내리자고? 아, 혼자서 오더 내릴까? 무빙 무빙! 이거 계속 그거 하시면서 움직여야 돼. 컨트롤 하시면서. 이거 장판 피해야 돼요. 저런 거. 행동을 잘 봐야 아, 스킬 때문에 애 모습이 안 보인다. 좀 있으면 장판 깝니다. 조심하시고. 아, 무빙 무빙! 무비가 아니라 무빙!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. 우리가 그 스바, 우리가 그 메인캐 스바 깰 때를 생각해야 돼. 그 얼마나 뺑글뺑글 돌면서 스바를 잡았냐고. 진짜 무빙해야 돼요, 이거. 장판 피하시고. 스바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. 우리 로키칠에서 스바르트 투군가 뭐 먹어서 해방 그거 통제 그거 끝났던 거. 그때도 스바르트였는데 지금도 뭔가 스바르트는 뭔가 인연이 깊네요. 그때 우리가 스바르트 투구 먹어가지고 투구 반납하고 그 통제 풀어줬거든요. <laughs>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. 안 돼! 와, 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이 정도면 저 컨 잘하지 않나요? 신규 유저분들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. 같이 이렇게 놀면 얼마나 좋을까. 근데 스바 언제 죽어요? 지배자의 분노가 차올랐다는데요. 요사님 오늘 달리기 개빨리 하노. 야, 이속세차니까 저 뛰어가는 것 봐봐. 우와, 스바르트가 못 따라가는데요? 요사님 이속셋 맞춰가지고. <laughs> 아, 장난 아니다. 곧 죽어요? 오, 곧 스바르트 죽을 거래. 오, 오. 블랑싱님한테 억을 튀었는데. 원숭이님이 다시 억을 가져갔다. 저분이 예전 가름 그거 탱 하셨던 분 아니야? 원숭이님이? 곧 우리가 죽는다고? 와! <gasps> 방어구도 아니랑 이발디 방어구 나왔어. 오! 나이스! 수고하셨습니다. 잡히네! 잡힌다! 힘을 합치니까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